그쪽으로 가셨으니 별아 별아 너 있는 곳 우린 인조 찾아타오 별아 별아 떠나가시.
안녕하세요. 답별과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운 날씨에 주말 박서진 가수 부산 콘서트 즐기고 오셨나요? 내일도 이틀째 공연하는 날인데요. 박서진 가수가 어제 종일 미스터로또 십칠 회와 십팔 회 녹화하고 오늘 또 부산에서 단독쇼 내일까지 이어지는데요. 아무튼 건강 잘 챙기면서 방송 행사 공연에 임하길 바라겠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팔월 방송 공연 행사 새로운 일정이 올라와 또다시 알려드립니다. 팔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방송 공연 행사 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 박서진 가수가 또다시 트롯 챔피언의 출연 주간 순위를 알아봅니다. 이번에도 박서진 가수가 지나야 던 춘몽이던 또다시 일 위로 챔피언이 될 수 있도록 사전투표와 방송날 투표까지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정으로 출연 중인 미스터로또 십육 회도 이날 밤 십 시 방송됩니다. 많은 시청과 응원 바라겠습니다. 이날 영동 포도축제 개막식 축하 공연에 박서진 가수가 여섯 시 삼십 분에 출연한다는 소식 전해드렸지요. 이날 행사에도 충청지방에 계시는 팬 여러분들은 많이 참여해 박서진 가수와 함께하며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팔월 이십오일 달성군 행사로 동행 가창 위드 콘서트에 박서진 가수가 출연합니다. 이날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가창체육공원에서 열립니다. 가창 위드 콘서트 함께 출연하는 라인업은 조정민, 문희옥과 함께 출연합니다. 이날도 대구와 달성에 계시는 팬 여러분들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팔월 이십칠일 일요일 마산어시장 대축제 마산어시장 고객지원센터 앞 특설무대 열리는 무대 마산어시장 대축제가 팔월 이십오일부터 삼 일간 열리는 행사로 박서진 가수는 삼 일차 팔월 이십칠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이십여 분 공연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팔월 삼십일 수요일 팔월 마지막 축제 행사로 또다시 박서진 가수 고향 사천에서 열리는 백중날 비아 정계관의 축하 행사가 사천시 백천사에서 열립니다. 이날 행사의 라인업은 박서진 가수와 레전드 가수 남진, 설운도, 신명근, 윙크 등이 출연해 이날 행사를 빛낼 예정입니다. 상세한 정보는 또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월 방송 일정으로 팔월 삼십일일 미스터로또 십칠 회가 방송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주분 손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 아니 뻥치지 말고 내가 얼굴을 다 아는데. <laughs> 아니 영주분만 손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 아! 여기 어 핑크 옷 입었네. 아. 어, 아, 아이고, 아이고. 장사는 오늘 좀 되세요? 어, 장사 좀 많이 벌었어요? 아, 얼굴을 보니까 별로 못 버는 것 같은데. 많이 버셨어요? 응. 어디, 어디에 식당이? 엄마 반찬? 갈 때 엄마 반찬에서 반찬 좀 사가세요. 응. 아, 근데 옆에 누나는 어디 반찬이에요? 홍보를 하라는데 못할 게 뭐가 있을까요? 아니, 근데 딴 동네보다 영주가 양반 동네인가 봐요. 다른 동네 가면 악수한다고 이렇게 나와서 손 이렇게 내미시고, 어, 이렇게 사진 찍자고 하는데 이 동네는 세상 양반, 양반의 고장이에요? 어, 맞아요. 무조건 다 맞다고 하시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좋은 동네에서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메들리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까 하는데 내 마음이에요. <laughs> 어, 메들리 한 곡 더 하고 만약에 분위기 좋으면 한 곡 더 하든지 말든지 내가 판단할게. 그러면 아, 이 동네는 어, 나와서 악수 안 하고 예의는 지키는데 이렇게 시끄럽구나. <laughs> 동네 방송 좀 꺼졌으면 좋겠네. <laughs> 내가 뭐 한다고 했어요, 근데? 아, 메들리 한다고 했구나. 다 까먹었잖아요, 멘트를. 어쨌든 메들리 할 텐데 같이 즐겨주실 분은 앉아서 박수라도 크게 크게 쳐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뒤에 준비되셨어요? 앞에 분들만 준비되셨어요? 뒤에 분들만 준비되셨어요? 뒤에가 또, 아, 옆에 분들 뒤에, 아, 뒤에라네. <laughs> 옆에 분들 준비되셨어요? 여기 몇 명 없는데 세상에. 여기는 준비되셨어요? 음, 여기는 시키지 안 시키는 게 더 나아요. 뭐 한다고 했어 내가? 아, 세상에 진짜 하루하루 틀려요 틀려요. 이게 진짜 스물여섯 대니까 이제 방금 전에 뭔 말했는지도 까먹고 진짜 미쳐버리겠네. 내가 뭔 말, 뭔 말, 뭔 말이 뭐 한다고 했죠? 알고 있었어요. <laughs> 메들리 들려드리겠습니다. 갑시다. 음악 좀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선물 박수 치시면서 강바람이 치마를 스치면 소식이 오네. 그대의 사부여 누가 뭐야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지키고 계단처럼 계단이 부모의 사랑차는 계단처럼 조랑새가 울다 이팔천주 도망갈 서야 늘어지 어디까지 자꾸서 다시 해요 남기마요 서산에 계주래. 앞에 분들만 아래에 해주시고 소리 한번 뒤에 분들만 소리 질러. 고향이 내 것이요 사랑이 세상인데 이 몸이 처녀라고 이 몸이 처녀라고 남자를 못하나요. 서로 맞춰 이어사자 해지는 저판에 야 어서 가자 가까이 가자. 마지막으로 소양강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처럼 소양강에 파도이 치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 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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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너 날개 같은 어린애 가슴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이가 먹잖아.